최근 박근혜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DMZ 세계평화공원 조성을 북한에 공식 제안하면서 논의 속도가 붙고 있다. 정부가 전담 기획단을 구성 실무 작업에 돌입하면서 인접지역 지자체들 간 유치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다. 한반도를 서에서 동으로 가로지르는 DMZ는 남북 간 신뢰 구축과 긴장 완화는 물론 한반도 평화의 발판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DMZ 평화공원 추진에 앞장서고 있는 새누리당 김영우 의원은 한 곳에 특정하지 않은 벨트 개념의 평화공원 설치를 제안해 주목을 끌었다. 하지만 현실화를 위해서는 북한의 협력은 물론 유엔 등의 협조도 필수적이라 향후 추진 방향에 관심이 모아진다. 오늘 국회 생생토크에서는 새누리당 김영우 의원을 만나 DMZ 세계평화공원 추진 방안에 대해 들어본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생생토크 장진영입니다. 지난 5월에 있었던 박 대통령의 미 의회 연설에 이어서 8.15 경축사에서도 분단과 대결의 유산인 DMZ를 평화의 지대로 만들자, 이런 제안을 북한에 거듭했습니다. 최근 개성공단의 정산화, 그다음에 이산가족의 상봉 등 남북 간 해빙 무대를 타고 평화공원이 성사될 수 있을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정책 토론회를 여는 등 추진에 앞장서 오신 분입니다. 새누리당 김영우 의원 모시고 관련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김 의원님, 지역구가 경기도 연천, 포천, 포천 연천 이곳이죠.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DMZ를 끼고 있는 곳인데, 그 DMZ 세계평화공원의 유력한 후보지로 또 지금 거론이 되고 있던데요. 지금 DMZ 세계평화공원, 이것이 남북관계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 남북관계의 DMZ 평화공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 사회자님 DMZ 그러면 어떤 생각 드세요?
DMZ요?
좀 으시시하죠?
그렇죠.
예,
예. 또 그 뭐 동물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이런 이미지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께서는 DMZ 또 접경지역 그러면은 뭔가 군부대 지역이고 뭐 지뢰도 있고 우리가 쉽게 접근하기 굉장히 어려운 굉장히 아주 뭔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버려진 땅 이런 걸 많이 연상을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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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말 다행히 지난 5월에 미국에서 이제 DMZ 세계 평화공원 구상을 처음으로 밝히셨습니다.
네. 예. 네. 예.
제가 아주 무릎을 쳤어요. 그래서 야, 좋은 구상이다.
아, 처음 나온 구상인가요?
그럼요.
아, 그렇군요.
처음 나온 구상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60여 년 동안 어떻게 보면 전쟁의 산물로서 굉장히 그 냉전의 산물이고 말이죠.
네. 네. 네.
이렇게 버려진 땅으로 남아 있는데 이 냉전의 땅, 이 땅을 앞으로 이제 평화공원으로 만들어서 남북의 교류도 하고 소통도 하고 또 세계인과도 교류를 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예. 음. 음. 예. 네. 네.
아마 이것이 그 지금의 대북 정책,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라고 하는 대북 정책의 가시적인 첫 사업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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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말씀하신 대로 그 DMZ 하면은 여러 가지 이미지가 우리 국민들한테 연상이 될 텐데.
네.
근데 사실은 그 말과는 달리 중무장지대가 돼 있는 게 현실 아닙니까?
네.
뭐 저 지뢰가 몇 개 깔려 있는지도 모르고 그런 곳에 평화공원을 만든다. 글쎄 이게 잘 쉽게 연상되지는 않는 게 또 현실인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그 DMZ 평화공원을 DMZ 내 비무장지대 안에 조성한다는 건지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18대 국회 초반에는 이제 국회의원도, 이제 국방위원회에서 그 상임 활동을 좀 했는데, 또 우리 지역구고 말이죠.
네. 네. 예. 예.
이 DMZ 쪽은 사실 우리가 균형 잡힌 시각으로 보지 않으면 제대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우리 사회자님 말씀대로 지금 100만 발 이상의 지뢰가 묻혀 있다는 것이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DMZ에 이제 평화공원을 조성한다 했을 때는 우리가 넘어야 될 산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지뢰 제거도 좀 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또 거기에 접근성이 없기 때문에 이 교통 인프라, 이 교통로를 또 확보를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그렇지 않으면은 뭐 DMZ 내에 공원 만들어도 아무도 찾지 않는 육지의 섬으로 그냥 전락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많은 장애물들을 잘 제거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지금 DMZ가 휴전선을 기점으로 해서 남북 2km, 그죠? 그 벨트 안에 이제 DMZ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공원이 어디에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들어서게 되는 건가요?
그게 이제 우리 국민들의 입장에서 또 15개 그 접경 지역 지자체 간에는 그게 제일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네. 네. 네, 이게 어디 어느 지자체에 갈지는 뭐 정해져야 되겠지만 어디로 가든 간에 그 DMZ에서 어떤 형식으로 이렇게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질지가 지금 잘 연상이 안 돼요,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통일부가 주무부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우리 장관님하고도 그렇고 또 기획단장하고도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이 벨트 개념이냐 아니면 어느 지역에 조성되는 이렇게 포인트 개념이냐, 이게 이제 관심이 많아요.
예. 예. 네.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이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세계 평화공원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름은 평화공원인데 이것을 유치하기 위해서 지자체 간의 갈등을 일으킨다든지 과열 경쟁을 한다든지 이거는 안 되거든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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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거 개념 정립을 좀 잘 하시라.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렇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아주 초보적인 구상 단계이기 때문에 지점을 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군요.
아직은.
네.
그리고 여러 지점에 대해서도 지역에 대해서도 이 여러 가지 그 고려해야 될 요인들 이런 걸 통해서 지금 아마 구상을 하는 단계, 이 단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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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DMZ 평화공원이 조성된다면 이 공원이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 그다음에 북한에 미치는 영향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저는 제일 중요하고 또 우리가 추구해야 될 목표는 이 남북 간의 긴장 완화입니다.
네. 네. 네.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이게 도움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무슨 뭐 관광 효과다, 무슨 뭐 이런 경제적인 효과 같은 것은 저는 차후의 문제다.
네. 음.
이것이 단순한 개발 이익을 위한 거 또는 경제적인 어떤 효과를 위한 거 이런 것으로 돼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제일 중요한 것은 한반도 평화, 그것을 위해서 남북 간의 긴장 완화, 소통, 그 다음에 또 이 DMZ가 세계인들과의 소통 공간으로서 자리 잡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죠.
예.
우리가 무기가 필요한 것은 전쟁을 막기 위한 전쟁 억지력을 위해서 아닙니까?
예. 네.
근데 그거보다 더 전쟁 억지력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평화공원, 평화의 공간이다.
네. 예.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예? 관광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면은 그거보다 더 확실한 안보가 어디 있겠어요.
네. 그렇죠.
예, 제일 중요하죠.
네. 음. 그러면은 지금 DMZ 평화공원의 후보지로 보니까 경기도 파주와 연천이 이제 그 우리 연천 철원, 고성 여기도 지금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연천, 철원 뭐 이렇죠. 예. 네, 네.
자, 이렇게 여러 군데가 경합을 하고 있는데 그 DMZ 평화공원으로서 최적지로서 갖춰야 될 조건은 어떤 것이 있다고 보십니까?
이게 이제 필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참 민감한 문제인데, 예, 말 잘못했다가 큰일 납니다.
네.
<laughs> 지자체 간에.
<laughs> 중립적으로 말씀해 주셔야죠.
큰일 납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많은 분들이 찾아갈 수 있는 곳이어야 되겠다.
네. 예.
그런 접근성이 좀 있어야 되겠다.
네. 예.
또 하나는 무언가 좀 상징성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박근혜 정부에서 시작하는 사업인 만큼 이 남북 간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또 남북 교류를 하기에 좋은 곳, 또 한국 전쟁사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 그리고 또 자연이 잘 좀 보존된 그런 지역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제 개인적인 입장입니다만은 이 남북 교류의 거점이 저는 여러 군데 있어야 된다고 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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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여러 군데.
네. 네.
지금은 주로 이제 완전히 서쪽, 파주 쪽하고 고성 쪽 이쪽만 있는데, 앞으로는 또 이 통일에 대비해서 접경 지역이 완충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좀 가운데 쪽, 중부 쪽에 남북 교류에 좀 거점을 만드는 것이 어떤가라고 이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네. 예. 그 DMZ 평화공원이 한 군데만 설치가 돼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여러 군데 같이 병행적으로 설치될 수도 있는 건가요?
뭐 가능하기만 한다면은 저는 뭐 전 구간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이 남북 긴장 완화에도 도움이 될 텐데, 그러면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테니까, 근데 제가 볼 때는 각 지역 특성에 맞는 거를 이렇게 여러 군데를 할 수는 있다고 봐요.
네. 예. 네. 예. 네.
꼭 한 군데 말고 정해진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느 지역은 예를 들면 뭐 추가령 구조곡에 의한 자연 경관이 수려하다든지 말이죠.
그것조차도 아직 정해진 건 아니죠. 네. 네.
또 어떤 지역은 학술 교류하기에 좀 적당한 곳도 있을 거고 뭐 그럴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저는 우리 주무부처에서
네. 네.
지역 감정 또는 유치 경쟁 이런 걸 완화시키기 위해서는 지역 특성에 맞는 곳을 한 세 군데 정도 다양한 접근을 좀 하면 어떤가, 세 군데 정도 만들면 어떤가, 이런 생각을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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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군데 정도 만들면 어떤가? 글쎄요. 예. 이 DMZ 평화공원이 아무래도 이게 뭐 우리나라 남쪽 정부만 해서는 진행되기가 어렵고 북한의 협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북한의 협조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죠.
예, 어떻게 그 북한의 협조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게 이제 제일 숙제인데요.
네,
뭐 어디 하느냐 이거보다도 특히 DMZ 세계 평화공원은 결과보다도 저는 과정, 절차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북한이 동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구상 단계에서부터 북한하고 실무적인 접촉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지금 현재까지 북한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공식적으로 뭐 이렇다 저렇다 반대한다 찬성한다라고 하는 입장은 전혀 없었죠.
네, 네, 네,
하지만 지금 우리 외교부하고 또 통일부가 이 국제사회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중국에서도 지난번에 우리 대통령께서 시진핑 주석 만났을 때도 이제 부탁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남북 관계 돌아가는 거 봐서는 저는 비관적이지는 않다고 봐요.
예, 음, 예, 예, 음,
근데 이제 잘 전략을 세워서 북한이 좀 동의하게끔, 동의가 아니라 좀 같이 하는 쪽으로, 그래야 이것이 지속 가능한 공원이 될 겁니다.
네. 같이 해야 되겠죠? 네,
그렇지 않으면 우리끼리 뭐 놀이터 만들고 그냥 끝나는 식으로 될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예, 네.
절차가 중요합니다.
북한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에 이런 평화공원이 만들어지면 그쪽에 북쪽에서도 뭐 여러 가지 주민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되겠죠, 아무래도.
거기 이제 양면성이 있겠죠.
어,
지금 북쪽에서는 그런 어떤 관광 유발 효과를 얻을 수도 있겠고, 한편 또 이 북한 주민들이 만약에 많이 왔다 갔다 하면 그 어떤 그 자기 체제 보존, 체제 안전을 위해서는 이게 불리하다라는 판단도 할 수도 있겠죠.
예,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이 사업에 같이 참여할지 그것도 걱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은 걱정은 됩니다만은 우리가 그 DMZ 공원의 그래서 내용을 잘 만들어야 되고, 이것은 특히 이 북한의 무슨 도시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고 DMZ 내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일반 북한 주민들의 뭐 원활한 그 뭐 관광, 방문 이거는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겠죠.
예, 네, 네, 네,
그래서 좀 북한에서도 좀 여유 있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것이 체제를 위협한다든지 그런 차원은 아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생각해서 남북이 똑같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사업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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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쪽에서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관광객은 지금 현재는 비무장지대는 민간인이 들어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DMZ는 못 들어가죠.
예. 그런데 평화공원이 조성이 되면 이제 자유롭게 왕래가 돼야 그게 공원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그게 좀 제일 걱정도 되고 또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인데, 아무런 제한 없이 우리나라 사람들, 국민들이 거기 공원에 DMZ 구역인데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겁니까?
네.
아니면 무장한 경찰이 이렇게 지키고 있게 되는 건가요?
그건 저도 모르죠. <laughs> 하지만 아마 그 지금 이제 정전위원회가 유엔이 관리를 하거든요.
네, 네, 예, 네,
DMZ 내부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아마 입출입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절차는 좀 필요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야 됐겠죠.
하지만 뭐 지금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네, 네,
남북이 공동으로 그것을 조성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조성을 한다면은 뭐 다른 절차 같은 것은 뭐 크게 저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네. 지금 공원이 이제 조성이 된다고 했을 때 여전히 남북 간의 긴장감은 그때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북한이 혹시라도 평화공원 인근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무력 도발을 했을 때 그때는 이제 공원에 누가 가기가 어렵겠죠.
예.
무서워서 가겠습니까? 이랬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손실 굉장히 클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한 대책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봐요.
네, 예,
이 공원을 만드는 이유는 남북 간의 이제 긴장을 완화시키기 위한 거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하는 것이니만큼 그런 북한의 도발이 염려된다면은 아예 시작을 말아야죠.
예, 네, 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것이 처음 구상 단계에서부터 남북이 같이 구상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그렇게 공원을 같이 만들어 놓고 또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에 무력 도발을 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하나의 그 전쟁 억지 수단으로서도 저는 효과가 있다고 봐요.
네. 예.
그래서 이것을 꼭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예. 아, 살짝 화제를 좀 바꿔서요. 좀 더 넓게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김 의원님이 그 지역구가 포천, 연천 이렇게 이제 남북 접경 지역이셔서 아마 그런 것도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접경지 문제에 대해서 평소 관심이 굉장히 많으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네.
접경지 문제와 관련된 의제들, 중요한 것들을 좀 소개해 주시면요.
너무나 많죠.
네.
근데 올 여름에도 그 장마 때 비가 많이 왔잖아요.
네.
이 임진강에는 아주 비가 많이 옵니다.
네. 예.
임진강은 북에서 남으로 흐르죠. 그래서 북에서도 수해 피해가 컸는데 이런 그 수해 피해를 공동으로 좀 대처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남북이.
네.
그리고 DMZ 내에는 산불이 또 매년 일어납니다.
네.
그래서 이 산불이 일어나도 불을 끌 수가 없어요.
네.
그냥 DMZ 내에 산불이 일어나면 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예. 예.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런 화재를 좀 공동으로 예방하고 또 대처했으면 좋겠다.
예. 예.
그 다음에 말라리아 병충해도 있다고 그래요.
예.
이 접경지역 북쪽에.
예.
그래서 이런 그 병충해에도 공동으로 대응을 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제가 18대 국회부터 이 접경지역 남북 공동관리위원회를 만들자.
네. 예. 예.
남북 간에.
네.
그래서 이런 것을 공동으로 대처를 하면 실질적으로 이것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나 북쪽이나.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지뢰 문제가 있죠.
예.
우리 사회자님 말씀했듯이 지뢰가 많이 매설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제거해야죠.
예.
또 하나는 토지 소유권 문제가 있습니다.
네. 토지 소유권 문제요.
그렇죠.
네.
DMZ도 과거에는 누구의 땅 아니었겠어요?
그랬겠죠.
우리 연천, 뭐 포천에 계신 분들도 그 DMZ 내에 그 부모나 이런 조상들의 묘지가 아직도 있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예.
그 이제 추석도 얼마 안 남았지만은 거기 성묘를 못 하잖아요.
네. 성묘를 못 하시고 있군요. 그분들이.
그럼요. DMZ 안에 있으니까.
아, 네.
이게 이제 어느 부분이 좀 열리면 토지 소유권 문제가 분명히 등장할 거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야 되겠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예산 편성을 좀 잘 해서 그 공원이 만들어지면 거기에 그 교통 인프라를 잘 우리가 그 조성을 해서 그 접근성을 높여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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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요거 이제 국회에서 할 일이죠. 우리 정부에서도 할 일이고, 네, 그런 문제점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네. 야, 이 접경지 문제 저도 뭐 생소한 문제긴 한데 듣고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네요.
아, 중요하죠. 그리고 또 통일이 되면은 북한 주민들이 또 대거 남쪽으로 몰려올 가능성이 있어요.
네. 예. 네. 예.
그런데 대비해서 접경지역 DMZ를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어느 부분은 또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네. 그것도 필요하겠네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나게 할 일이 많죠.
네. 그 DMZ 평화 그 공원, 세계 평화 공원에 대해서는 또 좋은 반가운 소식이 있었죠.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최근에 방한하셔서 법적 제도적으로 유엔이 적극적으로 돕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좋은 소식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반 총장님의 말씀은.
아주 반가운 얘기고요.
네.
이것은 우리 민족의 큰 행운이라고 봐요.
네.
다시 말씀드려서 반기문 총장이 유엔 사무총장 아닙니까?
네.
이것이 얼마나 흔치 않은 기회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반 총장이 총장으로 계실 때 우리 대통령하고 좀 협의를 잘 하셔서 또 우리가 외교력을 좀 잘 발휘해서 이때 이 DMZ 세계 평화공원을 첫 삽을 떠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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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총장께서 또 도와주시겠다고 얘기를 했고 우리도 또 노력을 하고 있고 특히 미국과 중국의 정상들이 공식적으로는 뭐 반응을 안 했습니다만은 좀 호의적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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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대통령께서 좀 안정감 있게 외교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런 때에 우리가 이 사업을 좀 제대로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DMZ 평화공원, 이건 뭐 우리나라 얘기지만 세계 평화공원에 관련된 다른 나라의 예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도 관심이 있어서 이제 쭉 좀 알아봤어요.
네. 예, 예.
그랬더니 이제 독일, 통일 독일에도 과거에 이제 동독, 서독 그 접경 지역이 있었잖아요.
네. 네. 예.
이제 통독 이후에 그런 그 접경 지역의 자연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 Grünes Band라고 하는 녹색 띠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예. 네. 네.
그런 것을 설치를 해가지고 조성을 해서 자연 보호를 해오고 있더라고요.
네.
계속해서.
그건 통일된 이후에 조성된 공원입니까?
이후에 조성이 됐는데, 예, 통일 전에도 그 지역을 어떻게 보존할까, 어떻게 역사 관광 그 문화벨트로 조성할까, 이것을 특히 서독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해왔더라고요.
그런 차이가 있군요. 네. 네. 예. 예.
그리네스 반트라고 하는 시민단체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 이름을 따서 이제 아예 그 지역, 접경지역 자체를 지금은 통일이 됐습니다만은 접경지역이 아니죠.
네. 네. 예.
그리네스 반트라고 해서 보호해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페루하고 에콰도르 사이에도 국경 분쟁이 굉장히 심했는데 이것을 공원을 조성을 했더라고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또 뭐 핀란드하고 러시아 국경 사이에도 뭐 우정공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서로 이렇게 좀 파트너가 돼서 프렌드가 돼가지고 그 지역에 이제 공원을 조성을 해서 자연 생태계 보존도 하고 또 많은 사람 오고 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실례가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음. 예, 얘들이 꽤 많이 있네요.
네.
이거는 세계 평화에도 굉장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유엔으로부터도 정말로 꼭 반 총장님이 <laughs> 아니시더라도 굉장히 지원이 가능한 사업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미국하고 중국의 반응을 잠깐 소개해 주셨습니다만은 다른 그 위에 뭐 독일의 이런 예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다른 세계 각국의 반응은 어떻게 예상할 수 있을까요?
저는 뭐 잘은 몰라도 유엔이 우리 그 한국 전쟁에 참여한 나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직접 전쟁을 참전해서 전쟁을 치른 나라가 16개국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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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엔 참전국이. 그 나라들은 아마 굉장히 감격할 거예요.
아, 네,
아, 우리가 싸웠던 그 전쟁, 전투 지역이 평화공원으로 바뀐다 했을 때는 아마 그분들이 먼저 오고 싶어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죠.
네, 예, 예, 네,
그래서 유엔이 반대할 이유는 없다.
음, 네,
제일 중요한 것은 북한을 설득하고 북한이 이 사업에 대해서 감정이입이 되게 만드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또 중국에 대한 북한을 조금 설득하게 하는데 아무래도 중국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대중 그 외교를 잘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미국하고 중국이 반대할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어떻게 보시나요?
이것을 그냥 반대하기는 어렵지만 여러 가지 국제법상의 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그 문제를 우리가 굉장히 정말 치밀하게 의욕만 가지고 안 된다고 봐요.
예, 네,
의욕만큼 준비도 철저히 좀 해서 외교적인 문제점이 좀 없이 이렇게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DMZ 세계평화공원, 이것이 이제 박근혜 정부의 대북 사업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성공적으로 조성이 잘 돼야 될 텐데요. 그것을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또 국회 차원에서는 어떤 노력을 할 계획이신지도 궁금하고요.
일단 정부 차원에서는 주무부처 간의 그 조화, 협업이 굉장히 필요할 겁니다.
네, 네, 네,
이게 뭐 국토부, 환경부, 국방부, 통일부, 외교부 뭐 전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또 이제 총리실이 이제 좀 총괄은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그런 것을 잘 협업을 해주길 바라고, 우리 국회에서는 예산 지원을 잘 해야 되고, 또 하나는 남남 갈등이 없도록, 다시 말씀드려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자체 간에 이걸 유치한다고 갈등이나 일으키고 머리에 띠들르고 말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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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정말 평화스럽지 못한 모습이죠.
아주 안 돼요. 그래서 예, 국회에서는 그런 국민 화합의 뭐랄까, 국민 화합의 수단이 오히려 될 수 있도록 굉장히 우리가 노력을 좀 해야 되고, 관계된 이제 법령들을 잘 다듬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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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예, 그런 노력도 예산 지원 잘해야 되고, 예, 그렇죠.
그건 이제 국회에서 또 하셔야 될 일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이 어떤 모습으로 조성될지 상상이 안 되면서도 굉장히 궁금하고 그렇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먼데요. 네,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군사적인 현실로 인해서 중무장지대가 되어버린 DMZ를 평화와 신뢰의 진정한 비무장지대로 탈바꿈시키자, 이런 메시지가 세계인의 공감을 이끌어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DMZ 세계평화공원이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의 구체적인 상징물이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생생토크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